할게요.
아, 돌아와 여기야.
어, 왜 그 각 쌤마다 자, 자기가 잘하는 파트가 있어요. 이렇게 물론 다 잘하는 사람이 있나?
선생님.
<laughs> 근데 <laughs> 유별나게 잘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어, 네. 어, 삼각함수는 예전에 막 그 애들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서 연구도 많이 하고 한 파트라 잘해요. 책도 쓰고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어서 괜찮아요.
꼭 사야겠다.
잘 팔렸어요.
아니, 망했어요. 자, <laughs> 어, 네, 돈 다시 있어요. 자, 봅니다. 어, 자, 육 번, 칠십이 육 번입니다. 어, 오, 실력업이네요. 빨간색. 어, 네, 좋죠? 네. 활용이래요. 어, 기업 A의 이천십팔 년 초 누리집 회원수는 천 명이래요. 누리집? 누리집 뭐죠?
어, 블로그 아니에요?
홈페이지 아니야?
그런가요?
아, 그런가?
매년 두 배씩 성장한대요.
국어 시간에 나왔잖아, 국어 시간.
어, 매년 두 배씩 늘어날 것을 전망하고 있다. 한편 기업 B의 이천십팔 년 초의 누리집 회원수는 어, 백만 명. 오. 누리집 뭐죠?
절반 쌤 구독자 수.
누리집 궁금하네요. 네. 줄, 줄어, 줄어들어.
어,
아. <laughs> 줄어든다고요?
절반씩.
<laughs> 서른여섯 명밖에 안 되는데 절반씩 줄어들면 아, <laughs> 조만간 다 없어지겠는데요. 어, 네. 아무튼.
그냥 음악 소리 듣고 그냥 들어.
네. 어, 네.
아, 학원 애들은 한 백 명 넘겠네.
맞아.
어쨌든 사, 어쨌든 사는 수는 어떨지 몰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그 보는 눈을 좀 길러야 되고요. 어, 왜냐면 유튜브도 구글이 일조 팔천억에 인수했거든요. 구글을, 아니 구글이 아니 유튜브를요. 이천십 년도인가? 이천십이 년도였나? 아무튼 비싸잖아. 일조 팔천억이면 졸라 비싸네. <laughs> 지금 백팔십조 안 돼요.
와.
<laughs> 백, 백팔십조 안 돼. 백팔십조.
어, 저 유해졌네.
아, 네.
백팔십
어, 좋겠다, 맞지?
백오십 배.
<laughs> 좋겠다.
맞아.
어,
거기에 백팔십 분 일만 줬으면 좋겠다.
네. 어찌 몰라요. 그런 시, 보는 눈을 길러야 돼요.
일 퍼센트 네.
네. 이렇게. 보는 눈을 길러보시고. 아무튼 기업 A는 현재 천 명. 기업 A는 천 명이니까 십의 삼 제곱 맞지?
멋있네.
네. 근데 어, 두 배씩 늘어나니까 계속 두 배잖아. 두 배, 두 배, 두 배니까 이에 맞아요.
N
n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 네. n제곱. 보통 연도는 n을 쓰죠. 맞지? 알고 있죠? 네. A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알겠지? 자, B는 현재 뭐죠? 어, 백만 명.
백만
백만 명이니까, 어, 맞네요. 백만 명이면 십에 오, 똑똑하네요.
음.
이야, 어, 집, 집 사봐세요? <laughs> 어, 동계산이 빠른데요. 어, 어, 네. 어, 곱하기. 얘는 어땠다고요?
반.
매년 반씩 줄어요. 이분의 이의 n제곱 이렇게. 됐죠? 됐어요. 어, A의 회원수가 B의 회원수보다 만 오천 명 이상 많을 수 있고, 어, 네. 자, A의 회원수. 네.
B의 현수보다, 그죠? 어, 이 A의 현수가 만 오천 명, 만 오천 명 어떻게 되죠? 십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세제곱.
예.
이상이요? 이상. 네, 이렇다. 됐죠? 뭐 식은 뭐 세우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세웠어요. 됐고, 그럼 날리면 되겠죠? 어, 날려요? 날립니다. 어, 날려요. 오케이, 날려요. 어, 십의 삼제곱. 됐죠? 어, 네, 좋습니다. 어, 이거 뭐 해야 되죠?
치안.
맞아요. 치환해야 되죠. 어, 이건 t죠?
네.
맞나요? t. 원매. 자, 십의 삼제곱에 얘는 뭐다?
십분의 T.
그렇죠. t분의 일이죠? 오케이, 좋아요. 플러스 십오다.
십.
오케이. 테테테 하시면 어, 어떻게 되죠?
T 제곱.
t제곱 이 마이너스 십오 티.
마이너스 십오.
어, 예.
맞죠? <laughs> 왜? 어, 어려운 계산했어? 빼기 십의 삼제곱이 영보다 크다.
십의 세제곱.
오케이. 어, 이 천이니까 공 세 개.
육.
하세요. 시작.
이십오.
이십오.
아, 사십,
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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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십오, 사십, 이십오.
사십.
이십오, 사십.
아, 맞네. 내가 한 게 맞네. 이십오, 사십 맞네.
이거 맞나요?
네.
안 되는데.
맞는데. 맞네.
아, 맞네요. 맞네요.
아, 예. 어, 네.
아까
어, 잘한다. 빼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t가 얼마다?
T는 사십이다.
사십. 아, 이렇게.
아, 사십보다
t는 뭐보다는 사십 이상이고 t는 마이너스 이십오인데 이거는 아니죠.
사십보다는 없죠?
네. 그러면 이의 거듭제곱이 사십보다 커야 되니까요.
네.
손가락 세야 돼? 아, 안 돼.
육보다 육보다
<laughs> 아, 손가락 세야 돼?
오, 육, 육, 오는 뭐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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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보다 크.
삼십이요.
삼십이.
아, 아깝다.
멍청아. <laughs> 육 년은 보통 이게 육 점 육십사죠? 네. 오는 뭐지? 이러지 마세요, 제발. 어...
내 손가락에 세워 맞춰.
맞아.
외워, 제발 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외우세요. 알겠지? 네. 얘 거듭제곱 외우셔야 돼. 알겠지?
육십이, 이십,
네.
맞나요?
네.
이천사십.
외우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죠?
예.
당연하지.
외우고 갈게요.